남자 양궁 단체전 사 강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아, 남자 양궁 단체전 사 강 경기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메달리스트들의 자존심을 건 맞대결, MONSTAX와 Seventeen의 경기입니다. 자, MONSTAX의 선공으로 시작이 됩니다. SHOWNU의 화살이 먼저. 특기가 같은 곳만 쏜다.
십 점만 쏜다는 뜻이겠죠.
예. 나에겐 오직 십 점뿐.
어, 떨어졌어요.
어허!
구 점!
네, 네,
구 점이에요, 구 점.
아,
정확합니다.
렌즈 한번 깨보겠다는 각오를 밝혔던 준.
오, 오!
오호! 구 점!
입니다. 네, 구 점, 구 점 같습니다.
자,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Ten.
아, 십 점입니다.
어, 십 점이네요.
아, 십 점!
어.
준 선수 결승전인 것 같습니다.
십 점으로 바뀌었어요.
야, 기선제압 제대로 했네요.
예. 자, 이 날아가는 완벽한 퍼펙트한 궤적.
네, 십 점.
십 점.
십 점.
아, 라인 터치가 됐군요.
예.
그렇죠?
SHOWNU의 두 번째 발.
어, 칠 점이네요.
아, 칠 점이네요.
자, 빠르게
네, 팔 점이죠.
팔 점입니다.
당겼어요. 팔 점. SHOWNU의 두
네,
자, 구
번째
구
점.
구 점. 세 번째 발. 빠르게
네,
구 점.
당겼어요. 구 점.
구 점입니다.
Seventeen이 넉 점 앞선 가운데 이제는 두 번째 사수로 이어지겠습니다.
MONSTAX는 KIHYUN 선수가 나오네요.
어, KIHYUN이 나오는군요.
경력이, 양궁 경력이 태어나서 처음이라고 하네요.
아이고.
상대편으로 나온 Seventeen의 버논이 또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예. 점차는 넉 점 차입니다.
제대로 지금 앵커가 <laughs> 왔다 갔다 하죠.
아, 저 괜찮나, 괜찮나요, 지금?
두 눈 감는 게 유행인가요?
아, 구 점!
두 눈 감는 게 유행인가요?
아, 구 점!
다행입니다. 조금 아슬아슬했습니다.
아,
예.
아니 저는 입술을 내밀으시, 내밀으셔서
네.
네.
아, 좀 위험하지
네.
어,
않을까라는 생각이 먼저 걱정이네.
아, 그렇죠. 입술. 아, 예.
입술 너무 내밀면 활이 나가면서 이게 쓸리거든요.
입술도
아, 다쳐요, 다쳐요. 예.
네.
중요한 곳입니다. 예.
네.
자세히 보죠. 네, 십
십 점!
아, 역시 버논.
점입니다.
아.
텐, 십 점 맞습니다.
역시 버논이에요.
역시 네, 기대를 저버리지
아.
움츠러들지 않아요.
않죠.
자, MONSTAX의 다섯 번째 발. 자, 태어나서 양궁 첫 대회 구 점 쐈고요. 두 번째 발.
아, 자, 좀. 어.
잡았죠.
어허.
입술.
입술 조심해야 돼요. 입술.
어깨 이제 내렸습니다.
예.
네, 십 점!
어! 어!
네, 십
팬이에요.
네.
<laughs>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됩니까?
자, 양궁 첫 출전에 에이스로 <laughs> 등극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바로 에이스 등극.
태어나서 처음인데.
아, 기이한 현상이에요.
어.
예.
버논 안심할 수 없습니다.
애교샷. 그렇습니다. 버논. 하지만 이 애교샷에 굴하지 않고 십 점을 쐈거든요. 두 번째 발.
흔들리지 않죠.
버논!
구 점!
네.
아,
구 점이나 십 점인 것 같습니다.
십 점? 자, 판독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Nine.
자, 구
아, 구 점으로.
아, 구 점.
점입니다.
네, 구 점 각. 네.
전 자세가 또 빨리 보고 싶어지네요.
네. <laughs>
추 자세요, 추 자세.
투.
네. 자, 귀엽게. 기현이 애교. 어.
자, 왼쪽 어깨 내렸죠.
어깨 내리고.
내렸어요.
네.
발은 들렸고, 오!
네, 쐈습니다. 네. 네, 쐈습니다.
발은 들렸고, 오!
네, 네, 엑스텐, 엑스텐. 네, 쐈습니다.
들렸고, 오!
네, 네, 엑스텐, 엑스텐. 렌즈를 깬 것 같습니다.
Perfect gold! Perfect gold!
와, 퍼펙트 골드!
Perfect gold!
아,
Perfect gold!
어떻게 된 거예요?
네.
발은 들렸고, 오!
네, 쐈습니다. 네, 네, 엑스텐, 엑스텐. 렌즈를 깬 것 같습니다.
Perfect gold! Perfect gold!
와, 퍼펙트 골드!
Perfect gold!
아,
Perfect gold!
어떻게 된 거예요?
네.
야!
렌즈 깼어요?
네, 렌즈를 깬 것 같습니다.
렌즈 깼어요?
렌즈를 깼어요.
네, 렌즈를 통과한 것 같습니다.
와!
와!
네.
와.
관통!
네, 관통했습니다.
와.
어, 보세요.
오, 완전히
아, 렌즈 교체.
네요.
아, 렌즈 교체해야 돼요, 교체.
깨졌네요.
아,
와. 처음에 저는 빵점을 찍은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빵점인 줄 알았는데
예.
네네.
와.
자, 뒤쪽에서
<laughs> 재밌다.
뒤쪽으로 나오더라고요.
<laughs> 재밌다.
사나 씨
와,
보니까.
재밌죠?
재밌다.
쑥 들어가서
재밌어.
와!
나왔습니다. 뒤로.
MONSTAX의 에이스가 아니라 아이돌 양궁의 에이스예요. <laughs>
네, 슈퍼죠.
예, 우와!
자, 이렇게 되면은 우리 버논 선수가 또 많이 또 긴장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상대 퍼펙트 골드를 신경 쓸지.
김구조 자세. 네, 십 점입니다.
십 점!
와!
흔들리지 않죠.
굴하지 않아요.
와, 너도 십 점이냐?
역시.
나도 십 점이다.
나도 간다.
아,
<laughs>
팔 점.
지금의 두 번째 발 팔 점, 첫 번째 발 구 점
자, 구 점.
갑니다.
십 점!
석점 차가 유지된 가운데 에이스 간의 맞대결. 자, 열 번째 발
십 점!
십 최고의 명승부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야! 이게 뭔가요, 진짜로. 아, 대단합니다.
하지만 버논이 팔 점 이상 쏘게 되면 결승으로 갑니다.
그렇죠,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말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아, 괜찮습니다.
하십시오.
Seventeen이 칠 점을 썼으면 좋겠어요.
아, 연장전을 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laughs>
<laughs> 더 보고 싶어요.
아, 그것도 재밌죠.
아, 그렇죠.
재밌죠, 예.
예.
네. 재미를
아, 재미를 위해서.
어.
위해서라면. 그렇죠.
재미를 위해서.
네.
자, 마지막 발 중요합니다.
예.
자, 사나이 바람처럼 칠 점을 쏠지.
버논의 열 번째 샷 갑니다. 구 점. 아! 갑니다. 구 점. 아! 자, 이렇게 Seventeen이 아육대 신기록 타이를 아, 또다시 달성을 했고요.
타이 기록이죠.
구십이 대 구십으로 Seventeen이 박빙의 승부 끝에 승리를 가져가면서 결승 진출을 확정 지었습니다.